네, 제가 오늘 휴일을 맞아서 스투시 덩크도 신고 이렇게 택배 부치러 가면서 이것저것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어떤 신발들을 파는지, 그리고 이걸 팔아서 돈을 좀 모아서 스카 프라그먼트 조던을 다시 한번 시세도 검색을 해보고 다시 구입할 계획도 한번 짜보고 잡소리를 조금 했는데, 오후에 보니까 나이키매니아 사태를 보게 됐어요. 그래서 KREAM에 80억에 팔렸다는 소식과 그 회원들이 이제 막 항의하고 도배하고 이제 거기에 울분을 토하는 그런 것들을 봤는데, 저도 여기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해보려고 지금 브이로그 영상을 음성으로 덮어버리려고 합니다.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제 생각에는 이거는 도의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봐요. 그러니까 뭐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고 그 개인에 대해서 문제도 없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그 운영자분이 자기가 이거는 내 개인 소유다, 내 맘대로 하면 되는 거다, 내가 만들었고 오고 싶은 사람 오고 그냥 그런 곳이지, 이게 우리 공동의 소유물이거나 같이 뭐 정보를 공유하고 뭐 동호회 그런 느낌이 아니다. 그냥 내가 만든 커뮤니티고 내 개인 사적인 공간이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은 와서 쓰고 아니면 말아라 라는 생각이었다면 자기가 팔든 뭘 하든 자기 마음이죠. 물론 도의적으로 이게 그만큼 이 씬에서 가장 중요한 곳이기도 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데 이렇게 깨버린다는 게, 그리고 그 어느 누구의 동의도 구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그냥 결정을 해서 그 기업에 그냥 넘겨서 모든 게 좌지우지 된다는 거는 사실 건강하지는 않잖아요. 물론 건강하든 안 하든 개인의 것이라 그냥 팔고 수익을 내겠다라는 거는 자유기는 해요. 근데 그렇다면 동호인들을 그냥 자기 커뮤니티에 이용하려는 그냥 사람들로만 봤을 뿐이지 같은 구성원으로 보지 않았다는 거니까, 그렇다면은 그거가 잘못된 건 아닌데 우리들도 그 말을 그대로 알아듣고 떠나든지 아니면은 조금 다른 판을 좀 키워주던지 뭔가 좀 더 스스로 대책을 세워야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근데 대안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예를 들면 뭐 와디의 신발장이라든지 아니면 스택하우스라든지 뭐 오랫동안 이 문화에 대해서 좋은 방향으로 갖고 오려는 사람들이 있기는 있죠. 근데 뭐 예를 들면 와드님은 또 무신사에서 이제 일을 하시게 됐으니까 또 그런 게 대기업이라서 또 문제가 될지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최소한 좀 더 건강한 방향으로 이 문화를 이끌 수 있는 사람들이 있고, 그 사람들이 구성원들을 좀 더 동등한 입장에서 생각해주는, 그리고 그 개개인들의 어떤 정보 교류와 그리고 문화 발전을 위해서, 그리고 단순히 즐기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물론 이윤이나 어떤 본인이 얻어갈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는 맞지만, 그거와 별개로 전체적인 문화와 이 씬에 대해서 좀 더 발전적이고 도움이 될 수 있는 쪽으로 판이 좀 커져야 되지 않을까. 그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그래서 뭐 특정인 누구가 꼭 해야 된다라기보다는 여러 사람들이 좀 더 모여들 수 있는 공간에서 잘 했으면 좋겠어요. 너무 좀 대안이 없을 수는 있긴 한데, 그래도 이거를 그냥 단순히 우리에게 무슨 어떤 보상을 해준다든지 조금의 뭐 이득을 준다든지 그런 걸로 그냥 문화를 좀 망쳐버려도 된다? 예를 들면 경쟁 업체와 관련된 글은 못 올린다든지, 자기 입맛에 맞지 않거나 뭔가 자기들 이윤과 맞지 않는다면 거래나 아니면 정보 교환을 차단한다든지 뭔가 그런 식의 문제가 생기면, 그리고 이거는 지금까지도 생겨왔던 문제이기도 하고요. 그게 없을 수 있다는 보장을 해도 사실은 믿기 힘든 판인데, 이미 많이 안 지켜지고 있고 그런 것들이 좀 편향된 쪽으로 흘러왔었는 데다가 이제 와서 판매까지 됐다라고 했을 때는 그게 그 개인의 잘못은 아니고 판매하고 싶을 수 있죠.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 살아가는 게 개인의 권리니까. 대신에 도의적으로는 그 평소에도 주장해왔던 게 있을 거 아니에요. 자기는 어떤 자기 사익을 엄청나게 추구하기 위해서라기보다 이 문화가 더 발전됐으면 좋겠고 또 신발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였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있었을 테고 그거를 같이 즐겼으면 하는 마음이었을 텐데, 그걸 포기했다는 거는 우리가 다르게 받아들이기보다는 포기했다는 걸로 알아야 될 것 같아요. 조금 불편하고 어떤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새로운 판을 만드는데 노력은 해봐야 되지 않을까.
그렇게 생각합니다. 좀 다른 의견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한 번쯤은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. 저도 신발이나 이쪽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. 감사합니다.
지금 십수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렇게 잘 신고 있는 게 정말 신기하고 너무 애정이 많은 신발입니다. 지금 스투시 덩크. 제가 이게 1박 2일 동안 줄을 서서 샀던 기억이 있고, 그 후에 정말 대학생활 하면서 엄청 많이 신었어요. 지금까지도 되게 오랫동안 잘 신었는데 아직도 이렇게 신을 수 있는 게 진짜 대단한 것 같고, 가격이 너무 올랐지만 그래도 이런 고가의 신발을 이렇게 편하게 앞에 택배 붙이러 갈 때 신을 수 있는 것도 그때 정가에 줄을 서서 샀기 때문에, 그리고 정말 많이 신었기 때문에 그냥 resell로 돈을 많이 주고 구매한 신발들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.